라고 보여주셨는데 이번에 손편지를 찍어 올렸어요.
네, 네. 저희 사무실 사무실이 이 약간 좀, 하기에는 잘 되어 있다는데, 근데 이제 핸드폰을 보면서 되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계셨고, 네, 이 분이 선물이셨나 봐요. 그래서 한 두 개야 똑같은 이 색깔만 다른 게 아니라 남자분 드신 거랑 여자분 드신 거랑 너무 감사해가지고, 네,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그러네요. 네, 혹시 연예인도 아니고 그렇지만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계시잖아요.
네.
기억에 남는 그런 상황이 있어요.
글쎄요, 사실 저는 그냥 누가 정답인지 몰라요. 그냥 제가 저는 요즘도 만들어서 그런데 그냥 제가 아무것도 안 그래요. 계속 자기 마음을 만들면서 자기도 되게 열심히 잘 살아야겠다는 그런 마음을 네, 그래서 가족들도 이런 거를 가지시는 분이 있어서 되게 약간 열심히 잘 살아야겠다.
도로가 좁아지는 구간입니다. 경상남도에 진입하였습니다. 약 700m 앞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의식해서 이런 게 아니라 되게 그 모습이 저는 더
무슨 말인지 좀 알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나를 도와준다는 건 오히려 더 고마울 때.
네, 너무 아름다운
약 300m 앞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그만큼 또, 별거 아니어도 이렇게
잠시 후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까 드렸던 미션 사전에 문자 그 질문들을 만나볼 시간이죠.
네,
좀 범상치 않은 음성 음악 나오면서 5568님이 주신 문자, 찢어진 청바지에 티셔츠 입고 포인트로 빨강 미니백이요 하면서 사진 첨부해
네, 네, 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주셨어요. 빨강 미니백. 색깔이
비싼 거네요.
굉장히 튀는 색깔이고요.
네.
찢어진 청바지 요즘 많이 유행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 약간 핏발에 청바지면 좀 더 좋을 것 같고, 약간 벨보텀 스타일로 약간 커지는 것 같아요.
나팔바지
네, 약간 나팔 바지인데,
북으로.
네, 부츠컷이어서 롱이 아니라 약간 북으로 가는 게 네, 가을 겨울에 괜찮을 거고요.
근데 이제 그런 바지들은 함정이 있어요.
언제나
날씬해야 돼요. 다리도 길어야 되고.
아니야. 벨보텀 스타일은 되게 일단 날씬해 보이고, 그 다음에 그 하체에 조금 피부나 허벅지에 살이 있더라도 사실 종아리까지 두꺼운 사람 잘 없어요.
네.
예.
이렇게 두고 두고 하다가 기하급수적으로 얇아지는 체형은 있지만, 네, 아니 효과적으로 커버할 수 있습니다.
그래요.
네.
좋습니다. 자, 3771님은 저도 골드 아이템으로 무장했어요.
네.
앞서가고 있는 건가요?
네.
라고 말해주셨습니다. 아까 황세근 씨가 이거 블링 블링 골드 액세서리 말씀해주셔서 지금 이분도 골드 팔찌랑 반지를 맞춰 끼고 오셨네요.
네. 네. 좋습니다. 지금 착용하신 팔찌하고 반지 이 사이즈나 볼륨감이 좀 엇비슷해요.
네.
그래서 제가 보기에 이 두 아이템은 같이 하시지 마시고 따로따로 해주세요.
아, 그래요?
예. 아니면 이런 비슷한 정도의 볼륨이나 골드를 하실 경우에는 어느 한 부분, 예를 들어서 반지를 정말 왕반지를 해주시던지, 아니면 반지를 실반지를 하고 팔찌를 굉장히 두꺼운 걸 해주시던지, 아니면 팔찌를 여러 개 레이어 해주시던지. 네.
아, 그러니까 비슷한 정도의 볼륨감이 두 개가 있으니까 약간 시선 분산이 되는군요.
네.
아, 하나로 포인트 딱 줘야 되는.
그렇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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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습니다.
네, 왜냐면 레이어드하는 이런 스타일이 계속 유행하거든요.
그래요.
복고풍이 유행이기 때문에.
가을, 겨울까지요?
네, 계속. 네, 복고풍이 촉광체입니다.
알겠어요. 자, 2078님은요, 밋밋한 목에는 항상 목걸이죠.
아우, 네.
목내 스타일의 tassel 달린 목걸이는 어때요? 라고 하셨는데요. 아까 tassel이 이제 유행할 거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네. 복고 스타일이어서 tassel이나 프린지, 술 장식 이런 것들 계속
약간 히피적인 느낌일까요?
보시는 스타일인데, 그것도 약간 조금 블링 블링한 거에 약간 정리해서 보는 그런 스타일이 빛나는 거예요.
뭔가 후줄근한 느낌 아니고 컬러풀하고 매우.
그렇죠. 네, 네, 네. 메탈릭한 느낌도 좋고, 지금 운전하시다가 지금 찍으셨는데, 이 묶음 부분 포인트를 조금 더 늘어뜨린 스타일로 연출해 주시면 훨씬 더 세련돼 보일 것 같아요.
아, 지금은 너무 바짝 묶었군요.
그쵸. 너무 약간 목에 그 초커 스타일로 너무 약간 붙었어.
네, 그래요.
네.
요거는 조금 더 루즈하게.
네, 루즈하게 흘러내리는 듯한 느낌으로 연출해 주시면 더 멋져 보일 것 같아요.
괜찮은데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구체적인 팁들이 나오고 있어요.
<laughs>
자, 0496, 0406님.
네.
얼마 전에 엄마가 사준 와이드 팬츠요. 너무 입고 싶은데 상의를 뭘 코디해야 할지 고민스럽고 신발도 맞춰 신기가 힘들어요.
네. 네. 네.
황태근 디자이너님 help me.
아, I will help you.
사실 얼마 전에 저도 와이드 팬츠 한번 들었다가 내려놨어요.
<laughs> 네.
이게 이렇게 마네킹 걸렸으면 너무 예쁜데 제가 입으니까 이게 잘못하니까 너무 벙벙해 보이기도 하고 어떻게 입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오. 네. 일단 와이드 팬츠를, 사실 와이드 팬츠는 마른 사람이 어울리긴 하는데, 실질적으로 입으시는 분들은 약간 허벅지나 힙이 약간 조금 살집이 있거나 나이살이 있거나 이런 체형 커버를 기가 막히게 해주거든요.
네. 와이드 팬츠가요.
네, 근데 정확히 말하면 이제 예전에 우리가 알던 와이드 팬츠는 굉장히 긴 기장이에요. 끌리는 정도에. 근데 지금 유행하는 거는 보호 스타일에, 그렇죠.
발목이 보이는.
그래서 약간 벨 bottom 스타일도 있고 치마처럼 보이는 것도 있고, 그래서 큐로 팬츠, 와이드 팬츠, 벨 bottom 이 세 가지가 약간 조금 넘나들면서 나오는 스타일인데, 일단 위에 같은 경우에 지금 검은색이잖아요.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네.
그냥 화이트 셔츠만 입어도 너무 세련돼요.
아, 그래요?
간단한 걸 입어주세요. 간단한 거.
오히려.
네, 루즈한 것도 좋고 박시한 것도 좋고 그다음에 달라붙는 것도 좋고. 하지만 너무 여성스러운 막 그 블라우스나 막 프릴 달리고 이런 거 말고, 네, 약간 조금 그렇죠.
프릴 달리고, 좀 시크하게.
약간 모던하고 시크하고 solid한 옷을 입어주시는 게 훨씬 세련돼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신발은 슬립온이나 아니면 콩고.
그것도 단순한 통보것도 보고
네, 네, 웨지도 통복으로 돼요. 지금 여름이니까 스포티한 샌들 같은 거 실버로 돼 있고
네. 네네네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네, 되게 잘 어울려요. 운동화 신으면 되게 기가 막혀요. 네.
항상 그 유행하는 아이템 뭐 하나 있을 때 어떻게 매치해야 될지 고민을 하는데 항상 가방 보면은 too much 안 더라고요.
그럼요.
뭔가 이렇게 막 뻔하고 이상해요.
네. 그럼요. 뻔하거나 근데 막 10이야. 10까지 말고 7.9, 9.1을 아슬아슬하게 왔다 갔다 하면은 정말 기가 막히게
아, 그래요. 자, 끝으로 9832님이 질문 주셨습니다. 황재근 씨에게 패션이요?
패션이란 자신감이에요.
아하.
전혀 두렵지 않아요. 자신감으로 무장하는 계속 뭔가를 찾게 되는 거예요.
좋아요. 괜히 눈치 보고 막 뭔가 잠깐만 헤매는 것보다 해보고 그 와중에 찾는 거죠.
안 돼요. 해보세요. 그럼요.
자, 오늘 패션 아이템 사진 그리고 질문들 보내주신 분들 5568님, 3771님, 2078님, 0406님 그리고 9832님께는요. 오늘 코코의 9월에 쏘는 워터파크 이용권 보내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자, 오늘 황재근 씨와 함께 했는데요. 사실은 한 2시간 더 붙잡아 두고 싶어요.
어머, 안 돼요.
<laughs> 근데 이제 들어가셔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인사 나누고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려요, 황재근 씨.
네.
안녕히 가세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 저는 광고 듣고 올게요. 화란의 파워FM 4부 KRT 여행사 현대캐피탈 GS건설 르노삼성자동차와 함께합니다. 고맙습니다.
여행바보 KR만의 무료 홈픽업 서비스.
여행은 오늘 나서는 순간 시작되니까 여행바보 KRT가 집 앞에서 공항까지 편안하게 모셔다드립니다.
지금까지 없던 여행을 말합니다.
오늘 나서는 순간부터 여행 KRT 349 홈페이지를 참조하세요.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롤란도, 1900 월가베, 그랜저, 소나타, 제네시스, 아반떼, 엑센트, 싼타페, 투싼 청출혈.
세차가 필요할 때 렌터카보다 저렴한 현대캐피탈 이코노미 렌터카.
현대자동차 전시장에서 절찬 상담 중.
자사선.
새로운 주거 문화를 바라봅니다. 전월세 걱정 없는 나라, 이사 걱정 없이 오래 살고 싶은 나라. 동탄 호수공원에서 자연과 미스테리가 만나는 바람이.
현실이 됩니다. New Style, New Stay, 동탄 모이디자인 테라스, 뉴스테이 643 77 G44 SM6 또 한 번 프리미엄 세단의 기준이 되다. 끝없이 누리는 드라이빙의 즐거움. 연필부터 당신을 자유롭게 10km 독보적 복합 SM6 DCI
씨 37 선물입니다. 고기살과 고기 주식회사 홍진경에서 웅진메디칼 크렌징바, 통쾌한 힐링 더마톡스에서 다리와 구간 관리 세트, 가족형 워터파크 인천 미라클 스파권과 스파 이용권, 착한 명품 힐링의 착해진 샴푸에서 두피케어 샴푸, 자연이 물든 화장품 스킨큐어에서 온라인 쇼핑 상품권, 주식회사 홍진경에서 국내산 참들기름 세트, 울면서 크는 패밀리파크 웅진 플레이 도시에서 워터파크 and 스파 이용권, 웨딩홀 보라매 아카데미 컨벤션에서 부부잔 세트, 주식회사 가베온에서 원두커피 세트, 원마운트에서 워터파크 스노우파크 이용권, 마스크팩 전문 브랜드 더크린제로에서 마스크팩 세트, 정장 입은 운동화 요넥스에서 워킹슈즈, 국가지정 고향온천 파라다이스 도고에서 생활 워터파크권, 인사동 명물 북촌 손만두에서 문화상품권, 정직한 먹거리 칠갑 민속에서 떡국 세트, 리더스 코스메틱에서 마스크팩, 돈가스와 피자 주는 셰프의 부대찌개에서 외식 상품권, 방앗간 화장품 찰떡색깔에서 크림과 마마 앰플, 대학의 미래 경희사이버대학교에서 문화상품권, 배부름의 즐거움 킹콩 부대찌개에서 시식티켓, 건강하게 키운 착한 다향오리에서 오리 슬라이스 햄 세트, 옛날 전통 육개장 육대장에서 매장 이용권, 정통 메디컬 레스토랑 온더보도에서 케사디아 세트, 그레이멜론에서 천연 화장품, 입냄새 제거 오라브러쉬, 사계절 힐링 워터파크 이천 테르메덴에서 이용권, 프렌치파이 백대인 베이커리에서 파이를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창완입니다. 대한민국이 가장 좋아하는 1등 라디오 SBS 파워 FM. 잠시 후 9시에는 아름다운 여친 김창완입니다가 방송됩니다.
모두 즐겨요 파워 FM. 김남은 씨, 아, 웃음소리 너무 좋아요. 아침이 더 활기차지는 느낌 하셨는데요. 그래요. 이 기분 그대로 오늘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저는 끝곡으로 정엽의 그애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호호호 저는 파워 FM 고란이었습니다.
내가 맨 처음 너를 봤을 때 넌 불안한 아이 같았어. 난 내 곁에 서
비닐봉투에.
장바구니에. 실천이 늘어날수록 CO2는 줄어듭니다. 공익광고협의회. 대리운전의 대명사 1600-3333 트리콜 대리운전과 함께하는 KNN 교통정보입니다.
먼저 충렬대로 미담에서 만덕 2터널로 여전히 꽉 막혀 있고요. 이어지는 만덕대로 만덕교차로 지나 덕천 나들목까지 지체골이 이어집니다. 도시고속도로 번영로 원동에서 수영터널로 밀려서고 있고요. 반대 외곽으로는 소통 상태 좋습니다. 환경대로 대남 지하차도 지나 환경터널로 여전히 속도 줄이고 있고 이후로 동서로 외곽으로 범내골 쪽으로 차간격 좁히고 있습니다. 반대 도심으로도 학장에서 주례 쪽으로 지체 흐름 시작된 모습이고요. 거제대로 하마정 교차로에서 송공 삼거리 방향으로 구간 정체 감안하셔야겠습니다. 대리운전의 대명사 1600-3333 트리콜 대리운전 제공 KNN 교통정보 김민정입니다.